원익홀딩스는 제가 써놓은 걸 제가 이해를 못하겠네요. <laughs> 62평선 얼마죠? 6,360원인가요? 아래에 지지선이 있고 위에 저항선이 있습니다. 저항선을 살짝 뚫어서 움직이기도 했는데 이내 다시 떨어져서 저항선, 그러니까 이 박스권 안으로 다시 돌아왔고 그 밑에 62평선이 있고요. 62평선을 튕겨주면 좋은 상승 흐름을 다시 한번 보이겠다라고 보여지는데, 지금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3% 상승을 하면서 6,810원에 끝났는데, 제가 이 저항선 6,800원에 딱 그어놨잖아요. 딱 닿는 모습이거든요. 조금 불안하네요. 일단 파동에 바닥 찍고 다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합니다. 그런데 안 좋은 점들이 몇 가지 보여요. 제가 아까 다른 종목 볼 때 말씀드렸던 상승하다가 하락하고 다시 상승을 했지만 여기 바닥 그린 부분을 그 다음에 다시 안 닿는 게 중요한데 얘는 뚫고 나왔었죠? 뚫고 내려왔었죠? 어이쿠야 놀란 것처럼 바로 튀어 올라가기는 했습니다. 그리고 다시 안 내려오고 있는데 오늘 올라간 부분이 딱 요 저항선 딱 닿는 부분이라 그 부분도 조금 아쉽고, 그리고 이전 저점을 뚫었던 것도 좀 아쉽고, 62평선에 닿지 않았던 것도 좀 아쉽고, 그래서 원익홀딩스를 혹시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조금 참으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혹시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라고 한다면 내일 제가 그 코스피가 이번 주에 재밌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코스피가 먼저 가든 코스피를 코스닥이 같이 가든 뭐 여하튼 코스피가 가는 만큼 코스닥도 갈 거거든요. 원익홀딩스가 지금 코스닥 종목인데 안 올라가진 않을 겁니다. 그러니까는 흐름을 타고 올라준다면 다시 이 추세선을, 이 저항선을 뚫고 위로 올라가 준다면 그러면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질 거고, 그렇지 않고 저걸 진짜로 저항받아서 내일 떨어져 준다. 그러면 좀 한 발짝 물러나서 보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.